요정이라고 하면은 조금 부끄러운데,
그 욕조 요게?
아, 뭐 아무튼 뭐 좋은 뜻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집프로TV 김프로입니다. 명절을 또 긴 연휴를 보내고 또 인천 서구 마전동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나왔는데 또 눈으로 또 저를 반겨주고 있네요.
아, 눈 반가워요.
네, 아, 반가운 거 맞, 맞습니까?
네. 눈 반가워요.
마전동 오면은 저번에는 비가 오더니 오늘은 또 눈으로 또 반겨주고 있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오늘의 현장 인천 서구 마전동이고요. 두 개동 스물두 세대로 이루어진 신축 현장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은 외관을 한번 싹 보여주시면 외관부터 지금 대리석 타일로 시공이 이쁘게 럭셔리하게 잘 되어 있죠.
네. 네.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인기가 가장 많은 현장이고요. 마전동에서 여기 건축주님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우리 형님과 같은 그러신 분입니다.
네.
그 정도로 이제 친분이 있으신 분인데 건축 잘하기로 소문이 나신 우리 건축주님이에요.
아. 네. 그럼 우리 집프로TV 고객님들한테 혜택을 또 드리겠네요.
그럼요. 혜택이 어마무시하게 가실 수가 있으니까는 일단 영상 한번 보시고 전화 한번 주시고 현장 한번 나오시는 거를 추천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자, 오늘 현장 인천 서구 마전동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제가 인프라 설명은 뭐 누누이해서 우리 구독자님분들이 더 잘하실 거예요.
네.
인천 검단사거리역 지하철 이 호선이죠. 인천 지하철 이 호선 도보 십 분 거리에 가능하고요.
네.
검단사거리 앞에 인프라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마트부터 병원, 은행 다 되어 있으니까는 그거 인프라 누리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앞에 대단지 아파트들 즐비하게 있고요. 우리 자녀들이 다닐 수 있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도보 가능한 거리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녀 통학 걱정 또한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 집 주차 같은 경우는 필루트식으로 백 퍼센트 가능하시고요.
네.
주변 환경 조금만 이용하시면은 백 퍼센트 이상도 가능하시니까는 주차 걱정 또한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오늘 현장은 특별 혜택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제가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그리고 너무 좋은 게 공기가 좋네요, 여기.
아, 여기가 토당산 바로 앞에 자리하고 있다 보니까는 산책로 또한 되게 잘 되어 있고요.
네. 네.
토당산의 숲세권과 그리고 우리 도심의 인프라를 동시에 누릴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은 실내 가서 저랑 못다한 얘기 마저 하시죠. 자, 저랑 같이 가시죠. 저희 집 전실로 들어왔습니다. 저희 집 전실이 이 정도 규모면은 저 정도 되는 이제 성인 남성 두세 명에서 이제 동시에 신발 갈아 신는 것도 가능하죠.
그렇죠.
우리 강프로님 정도도 한 두 명이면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확 주네, 갑자기.
아, 두세 명에서 두 명으로.
확 줄었어요.
<laughs> 아무튼, 아무튼 그런, 그 정도 규모 괜찮은 전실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네.
바닥에는 타일 시공 이쁘게 되어 있고요. 이쪽 벽면에는 일괄소등 버튼 스위치 잘 나와 있고요. 한 번에 껐다가 켰다가 간편하게 가능하시죠?
네.
이쪽에는 키 큰 장으로 신발장 세 장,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어.
수납 공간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신발 많으신 분들도 걱정 없이 수납하실 수 있어요.
네. 네.
밑에도 띄움 시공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희 집 중문은 스윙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어, 스윙도.
네, 한번 보여드려야 되나?
아, 보여줘야죠.
자, 이렇게 스윙 도어로 잘 되어 있고요.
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작은, 작은 문으로 달려 있잖아요.
네.
내리시면은 이게 열 수가 있다.
어.
이렇게 열 수가 있으니까는 우리 나중에 이사하셔서 큰 집 들어오실 때도 문제가 없게 들어오실 수가 있겠죠?
네. 어, 이거 스윙도어가 되게 편해요.
맞아요. 제가 뭐 스윙도어로 써보진 않았지만 일단 육안으로 봐도 유용하게 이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냥 밀고 들어가면 되니까.
아, 밀고.
네.
그렇죠. 여, 그, 그렇죠.
편하잖아요.
일단 안으로 한번 들어와 보세요.
네.
저희 집 전체적인 구조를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 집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저희가 지금 촬영하는 집이 이 층이잖아요.
네.
이 층, 사 층은 바닥은 포세린 타일, 삼 층, 오 층은 강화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들어오시는 층수에 따라서 입맛에 맞게 골라가시면 되는 겁니다.
어. 아, 또 그런 입맛에 맞는, 골라 맞는 재미가 있네요.
그렇죠. 그렇게, 그런 재미가 있죠.
네.
근데 이 세대 오시면은 줄눈 시공까지 되어 있다는 거, 줄눈값도 굳었다.
어.
이렇게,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아, 그렇죠. 줄눈 안 돼 있으면 우리 김프로가 줄눈 저거 사다가 다 해줄 거잖아요.
네. 아, 일일이 제가, 일일이 제가, 뭐, 어, 뭐 들어오신다고 하면 뭐, 제가 뭐, 토시 끼고 <laughs> 열심히 해드리겠습니다.
예, 일일이. 우리 또 사람 부르는 거 안 됩니다. 오, 어, 어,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저희 집 기본적인 구조를 보시면 삼 번 방, 이 번 방, 메인 욕실, 그리고 메인 안방 이 순으로 되어 있거든요.
네,
그러면은 옆에 있는 삼 번 방부터 가보실게요.
네.
그리고 들어오는 길에 이렇게 wainscoting으로 파스텔 컬러라고 해야 되나요?
오, 파스텔 톤.
파스텔 톤으로 여기다가 포인트를 줬어요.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은은한 인테리어 효과가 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저희 집 삼 번 방 규모고요. 일단 사이즈를 먼저 재, 재봐 드릴게요.
네. wainscoting이랑 방 안에 벽지랑 깔맞춤을 했네요.
맞아요. 아, 그거 제가 말하려고 그랬는데 역시 우리 강프로님이라 눈치가 빠르시네요.
음, 뭐 별것도 아닌데요. <laughs> 눈에 보이는데.
그러지, 아무튼.
네,
<laughs> 자, 가로폭은 이천오백오십이 나오고요.
네,
세로폭은 이천육백이 나오네요.
네,
이 정도 규모니까 작은 침대, 작은 책상, 작은 옷장 다 적재가 가능하죠.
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지내기에는 충분히 지낼 수 있는 공간이다.
음,
그래서 생활 공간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그런데 집 구조가 워낙에 고급스럽고 럭셔리하게 잘 빠졌잖아요.
그렇죠. 네.
분양가도 상당히 착하다.
아, 그렇다.
실입주금도 상당히 착하다.
아, 그렇다. 이 말투는 뭐 어디 뭐 강의실에서 배웠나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제가 솔프로한테 배운 것 같아요. <laughs> 어, 저랑 있을 때는 좀 하던데?
솔프로 안 하던데 그렇게. 아, 솔프로가 했다.
그렇다. 그렇다. <laughs>
에어컨이 삼 번 방인데 있다.
그렇죠. 에어컨 제가 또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역시 우리 강프로님이 빠르십니다.
네.
삼 번 방인데도 삼성 우풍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에어컨까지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우리 자녀가 지낼 때는 더할 나위 없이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공간이죠.
그렇죠.
그리고 각 방마다 컨트롤러가 있어서 메인 컨트롤러 조정 없이도 각 방에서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옆에 있는 이 번 방으로 가보실게요.
네, 가시죠.
자, 이 번 방입니다. 자, 이 번 방의 사이즈도 한번 재볼게요.
삼 번 방, 이 번 방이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에어컨이 있다는 초장점이 있네요.
그쵸? 그쵸. 엄청난 장점이죠. 그거는 진짜로 우리 집 같은 경우는 에어컨이 총 네 대예요.
어우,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가로폭은 이천오백이고요.
네.
세로폭은 이천육백오십이 나옵니다.
어.
이, 이 번 방, 삼 번 방 그렇게 방이 큰 차이는 없어요.
네.
하지만 방 규모가 그래도 평소에 비해 잘 빠졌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번 방도 삼 번 방과 마찬가지로 침대 들어가고요. 옷장 들어가고 책상 다 들어가는 규모니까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메인 등도 있지만 옆에 또 간접 조명을 또 줬어요.
어, 간접 조명 좋네요.
그쵸. 메인 등을 끄고 간접 조명만 해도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이렇게 저희 집 복도식으로 가다가 보면은 우측에 있는 메인 욕실로 가보실게요.
어우, 근데 김프로가 방방, 거실방, 포베입니다.
메인 욕실이 네네.
요거 아니에요?
아, 그거를 제가 거실을 지나가면서 하려고 했는데 <laughs>
네. 미안합니다. 내가 성격이 급합니다.
아, 아닙니다. 제가 좀 이러니까 좀 일부러 그러는 것 같기도 하네.
아, 그래요?
<laughs> 아무튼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요.
네.
저희 집 욕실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욕조 설치가 되어 있죠.
네.
규모가 나오지 않는 욕실에서는 절대 할 수가 없는 구조고요.
네.
욕실 잘 되어 있으니까 우리 퇴근하셔서 반신욕 하시면서 피로를 푸시면 되겠죠?
아, 반신욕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저도 반신욕을 너무 사랑하고 그리고 욕조를 너무 사랑합니다.
네. 아, 그래서 욕조 요정이 됐나요?
그래서 요정이라고 하면은 조금 부끄러운데,
그 욕조 요괴?
아, 뭐 아무튼 뭐 좋은 뜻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요괴는 좋은 뜻은 아닌데.
그러니까 좋은 뜻으로 받아들이겠다고요.
좋은 뜻으로 말 안 했네.
알겠습니다. 욕조 요정으로 해주십시오. 그냥 욕조나무로 해주세요. 저희 거울형 붙박이장 와이드하게 잘 되어 있고요.
네.
수납 공간도 널널하게 잘 되어 있죠.
네.
그리고 젠스타일 선반 시원하게 잘 나와 있고요. 세면대에 좌변기까지 괜찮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은 없지만 일반 샤워 수전에 코너 선반 두 대까지 완벽하고 벽면에는 타일 시공이 이쁘게 되어 있어요.
네. 음.
약간 우드톤의, 우드톤의 타일로 시공을 해놨고요.
네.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 그리고 반대쪽 타일은 우리 물때 강한 테라조 타일로 이쁘게 시공을 잘 해놨습니다.
네.
욕조 규모 굉장히 잘 빼놨고요. 그리고 우리 이 건축주님의 트레이드 마크이기도 해요.
아, 그래. 욕조가.
예, 욕조랑 수동 건조대 이런 게 좀 트레이드 마크긴 한데, 일단은 거실 주방을 하기 전에 방 먼저 한번 끝내고 할게요.
아. 아, 방으로 가야 되나요?
그쵸. 부모님이 생활하실 메인 안방입니다. 일단 기본적인 사이즈를 먼저 재볼게요.
가로폭 같은 경우는 삼천백팔십이 나오고요.
네.
세로폭은 삼천이백칠십이 나오네요.
음.
이 정도 규모면 괜찮죠? 그리고 거기서는 안 보이실 텐데 드레스룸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기에 큰 침대 하나만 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괜찮죠. 어. 티비도 놀래요.
티비요? 그럼 티비 여기다가 벽걸이 시공하시면 되죠.
네. 아, 그렇죠.
자, 이렇게 큰 침대 놓으시면 되고요. 천장에는 삼성 시스템 에어컨 시공 잘 되어 있죠. 그리고 양쪽에 무드등 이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창도 와이드하게 잘 나와 있어서 우리 부부가 생활하는데 전혀 지장 없고, 그리고 은은한 분위기도 또 연출해 주고 있어요.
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가 드레스룸이에요.
오, 드레스룸이, 아, 크기가 꽤 되네요.
그쵸. 이 아치형으로만 봤을 때는 살짝 좁을 수도 있다 생각을 가지실 수가 있는데, 들어오시다 보면은 안에가 좀 뚫려 있어요.
네. 맞아요.
뻥. 그리고 여기에 환기창도 잘 나와 있고요.
어,
이렇게 시스템장 놓으셔서 우리 데일리 룩 같은 것도 충분히 보관 가능하시고요.
네. 그쵸?
이렇게 뭐 밑에 뭐 이불이나 이런 거 놓으셔도 충분히 가능하죠.
어, 맞네.
충, 네, 충분히 가능하니까는 여기는 이렇게 시스템장 놓으시고 부부께서 이용하실 옷 같은 거 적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우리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이요, 이 정도 규모 있는 세대가 솔직히 마전동에서 그렇게 흔치가 않거든요.
네. 어, 규모가 좀 있네요.
네, 세면대와 좌변기 그리고 수건 수납장까지 크진 않지만 아기자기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네. 맞아요.
거울 빛이 잘 되어 있고요. 골드 프레임에 수전까지, 샤워 수전까지, white and gold죠 역시.
어, 아. 근데 샤워할 공간이 이 정도면 괜찮네요.
네, 그쵸. 충분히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볼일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공간이 충분히 나온 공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쵸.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 벽면도 마찬가지로 물때 강한 테라조 타일로 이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솔직히 안방 욕실 그렇게 큰데 별로 없어요.
네네. 맞아요. 안방 욕실은 뭐 저희 영상도 많이 보시겠지만 당연히 구독자님들이, 그리고 강프로님은 규모가 좀 작다 그러면 솔직하게 작다고 하시는 편이잖아요.
맞아요. 네. 그 작은 걸 작다고 하죠.
그렇죠. 저희는 있는 그대로 팩트만 보여드리는 거니까.
그럼요, 그럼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다른 규모도 굉장히 넓지만 부부 욕실도 굉장히 넓게 잘 빼놨다.
네. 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구조도 상당히 잘 빼놨고요.
꼭 하고 싶은 말은 꼭 하십시오.
그렇죠. 꼭 하고 싶은 말은 꼭 하겠습니다.
네.
분양가 저렴합니다. 실입주금 저렴합니다.
어, 갑자기 막 나오네요.
꼭 하고 싶으니까.
그럼 그 저렴한 게 얼만데요?
분양가 같은 경우는 이억 중후반부터 시작을 하고요.
네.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삼천부터 시작을 합니다.
오.
그런데 저희가 건축주님이랑 좀 친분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저렴하게 들어오실 수 있게 저희가 노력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런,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그래요? 중간중간 이런 어필 좋습니다.
그럼요. 좋습니다.
네.
자, 저희 주방 디귿자형 주방이고요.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 빛깔로 이쁘게 시공을 잘 해놨어요. 수...
어, 커요.
아유, 크죠, 당연히.
짜증을 내.
<laughs> 아니, 짜증낸 거 아니고요.
<laughs>
굉장히 큰 규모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자, 수납 공간도 많아갖고요. 우리 주방 집기 같은 거 다 적재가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일랜드 식탁 밑에 보시면 전자레인지랑 밥솥 넣는 공간까지도 완벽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걱정도 안 하셔도 되겠죠? 그리고 싱크볼 같은 경우도 넓고 큼지막하게 잘 되어 있고, 우리 코브라 수전까지 그리고 제가 우리 윤프로님한테 배운 게 있어요.
뭐요?
도마 주는 집은 고급집이다.
아,
여기에는 도마가 있다.
도마 없는 집은 집프로티비에서 도마를 드릴 테니까 고급으로 사세요.
그렇죠. <laughs> 그만큼 고급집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네.
자, 이쪽 <laughs> 벽면에 타일 시공 이쁘게 돼 있어서요. 음식물 튀셔도 잘 지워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죠.
네.
전기 콘센트도 잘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빈 공간에 에어프라이기나 커피 머신 같은 정수기 같은 거 충분히 적재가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는 에스케이매직 삼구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들어가 있어요.
음.
그리고 위에는 당연히 후드가 매립형으로 대, 들어가 있죠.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응.
그래도 혹시나 몰라서 한번 오픈을 해드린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비스포크 냉장고가 돼 있죠.
설마?
이거 가져가시면 돼요.
오.
들어오셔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런데 냉장고가 있으시다 그러면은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응.
그러면 이거를 안 가져가는 대신에 다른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오.
그거는 제가 영상으로는 오픈을 못 해드리니까요.
네.
저랑 전화 한번 하셔서 시원하게 통화 한번 하시죠.
아, 시원하게 통화 한번 하시죠.
네, 그러면은 제가 이거에 따른 또 혜택도 말씀드릴 테니까는 그거 한번 믿고 전화를 한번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러면 여기에 뭐가 있게요?
다용도실이 있겠죠?
아, 그렇죠.
방에 다용도실이 없었잖아.
맞아요. 여기가 이제 슬라이딩 도어를 해서 들어가면요.
오, 다용도실 커요.
다용도실 굉장히 크고요.
네.
그리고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이쁩니다.
그러네요.
탄성 코팅도 말할 수밖에 없게 탄성 코팅 이쁘게 해놨고요.
어. 네.
바닥에도 타일 시공 이쁘게 돼 있죠. 수전도 양쪽으로 잘 나와 있어서 워시타워 올리셔도 될 것 같고요. 분리형으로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희 집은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 돼 있고요. 제가 우리 건축주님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했죠.
네.
수동 건조대 <laughs> 들어가 있습니다.
어, 왜 웃어요?
그리고 환기창도 이중창으로 잘 나와 있고요.
네.
주방에서 조금 그렇다 그럼 여기다가 보조 주방을 짜셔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아니면 장을 짜셔서 세탁용품을 놓으셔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네.
우리 집 다용도실 마저도 다른 데도 좋은데 다용도실 마저도 이쁘게 잘 나와 있는 구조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저희 집 마지막 거실에서 마무리를 할 건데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파 아트 월 다 wainscoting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을 줬습니다.
어, 그러네요.
자, 공간거리를 한번 재볼게요.
네. 아, 이 거리가 조금 나올 것 같아요.
얼마 예상하신가요?
제가 봤을 땐 삼천오백에서 칠백 사이 나옵니다.
아, 거의 근접하셨습니다.
네.
삼천팔백이다. 삼, 삼, 예.
오, 그거보다 더 크네요.
이게 시각적인 것보다 좀 더 크죠.
네.
wainscoting으로 하얀색으로 이렇게 해서 온 세상을 하얗게 비춰주고 있죠. 오늘도 밖에, 예.
어, 네. wainscoting이 또 온 세상을 비춰준다는 신박하네요.
그렇죠. wainscoting이 하얀색 컬러로 해서 온 세상을 환하게 더 넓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자, 아트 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선반 올리시고 티비 올리셔도 되고요. 벽걸이 시공을 하셔도 되겠죠.
네.
그리고 소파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큰 소파로 삼, 사 인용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전기 콘센이 양쪽으로 다 나와 있으니까요.
네.
뭐 바꾸셔도 되고 그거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입주를 하셔서 어디 하나 구애받지 마시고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장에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대용량짜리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저희 집은 메인등 없이 우물형 천장에 간접 조명에 라인 조명으로 비춰주고 있죠.
네.
어디 하나 강렬하게 쏘는 거 없이 전체적으로 밝혀주고 있습니다.
김프로가 강렬하잖아요.
제가요?
네.
좀, 좀 강렬하게 나오나요?
네, 오늘 머리가 초사이언 머리예요.
네, 오늘 저 어떻게 수습이 안 되더라고요.
드래곤볼에 나오는. 네.
<laughs> 제가 뭐 저번에도 여기 현장을 한번 촬영을 해드렸는데요. 인기가 많은 현장이다 보니까 또 나와서 촬영을 해드리게 됐어요.
네.
그리고 그만큼 구조도 좋고 이쁘고, 그리고 부담 없이 들어올 수 있는 분양가가 형성되어 있고 부담 없이 들어올 수 있는 실입주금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영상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는 겁니다.
어. 그니까 그게 좋더라고요.
맞아요.
부담 없이.
맞아요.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최대한 우리 구독자님들이 입주를 하시면 없는 혜택도 받아갈 수 있게 노력을 많이 할 테니까요.
네.
저희 영상 풀 영상 한번 보시고 이쪽, 이쪽 번호죠?
네, 맞아요.
이쪽 번호로 전화 한번 주시는 거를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집프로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 김프로는 이런 좋은 현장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집프로TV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